그 내관을 이제 건드릴 수 있는 게 바로 금리인데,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미국 금리하고 이제 연동이 되다 보니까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 저희 금리도 뭐 당연히 이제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사실적 부분이고, 그런 금리의 변동이 앞으로 경매 시장에 아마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는 게 뭐 확실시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금리가 움직인다면 2017년도 이후의 시장들은 상당하게 뭐 화랑이 될 거다.
음, 음, 네, 네. 음,
물론 이제 그 자체가 뭐 전체적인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상으로는 안 좋은 부분이긴 하겠지만 역설적으로 뭐 다른 분들 얘기는 금리가 올라가야 또 좋을 수도 있다.
음,
뭐 이런 부분 얘기를 하시긴 하지만 어쨌든 경매 시장은 이렇게 활성화될 거고, 그런 거에 기해서 이제 뭐 안 좋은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 기조들이 나타나는 뭐 개인이나 법인들, 이런 특히 이제 이야기들 나오는 거에서는 이제 법인들 같은 경우가 현금 흐름이 안 좋은 법인들이 아마 많은 대거 자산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시장은 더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요. 이게 대전망, 게 전망하는 게 2017년 전망하는 게 이제 조금 쉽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러한 부분에서 아마 많은 법인들 자산들이 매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현간에 이제 그 경매를 계속하면서 연도별로 저희들이 이제 뭐 어떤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그 연도마다 특징들이 좀 있어요.
음,
그러니까 2014년도에는 공장들이 상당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13년도, 14년도에.
어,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게 예, 2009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뭐 자금 유동성들이 상당 안 좋아지면서 큰 공장들이 이제 많이 나왔고요.
이유가 있었을까요? 음, 음,
그 중에 좀 기억하고 있는 공장 같은 경우에는 삼성 반도체 1차 벤더 공장으로 알고 있는데, 예, 아마 감정가액이 어마어마하게 컸던 공장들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네. 음,
특히 이제 안성 지역에도 공장들이 상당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트렌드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2014년 이전에는 이제 토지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예, 그때는 이제 특히 많이 나왔던 지역들이 이제 용인 지역들이 이제 토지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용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이제 화두되고 있는 게 앞으로의 공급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었는데, 이제 용인 지역 같은 경우에 워낙에 토지가 우리나라 이제 뭐 경기권 중앙에 또 있기도 하고 상당한 유효 토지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주택 사업들이 많이 진행이 되는데, 특히 이제 뭐 서울 권역에 이제 가까이 붙어 있고, 그다음에 뭐 경기도 광주라든가 남양주 이쪽으로 빠지는 길목에 있는 또 지형이다 보니까 주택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런 유효 토지들을 사업 진행하기 위해서 진행할 때 뭐 금융위기로 인해서 실제 진행이 안 되고, 예, 그런 토지들이 이제 경매로 나오게 되는 게 2013년도, 예, 12년도에 이제 그런 토지들이 많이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조금 특이한 케이스가 이제 2014, 15년도에 오면서 주유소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주유소들이, 왜 이렇게 주유소들이 많이 나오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분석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 분석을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뭐, 한간에는 이제 미국에서 셰일가스를 개발하면서 이제 원유에 대한 마진이 떨어지고 원유에 대한 소비가 떨어지면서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좀 있고, 예, 시기적인 부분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또 그 원래 이제 주유소 허가를 받을 때 예전에는 이제 거리 제한에 대한 법적 규제가 있었는데 그 법적 규제가 없어지면서 사실은 공급이 많아졌던 거죠.
아, 아, 음. 시기적인 영향 있구나. 아,
그러면서 이제 다수 경쟁이 되다 보니까 주유소에 대한 경영난, 현금 흐름의 문제가 있고 경영난이 오면서 그런 자리들이 이제 주유소들이 많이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걸 자구책하기 위해서 나왔던 것들이 주유소의 뭐 편의점이라든가 특히 이제 많이 들어갔던 게 햄버거 가게 맥드라이브들이 이제 같이 섞여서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뭐 그런 경우로 이제 실질적으로 맥도날드에서는 그걸 이제 전략적으로 맥드라이브를 주유소와 같이, 예, 영업할 수 있게 같이 영업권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작전으로 이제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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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용도 지역 그런 특징적 부분들이 좀 연도별로 좀 있고요.
음.
2016년도는 그렇게 딱히 특정할 수 있는 부분은 뭐 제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도가 이제 가장 특정해서 보여졌던 것 같고, 이제 2017년도는 아마 제 생각으로는 기업 물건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좀 큰 물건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네네. 음,
그동안은 이제 큰 물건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금액적 단위로는 좀 몇백억, 뭐 몇천억, 뭐 이런 단위의 부분들이 이제 나올 것 같고요.
음, 음, 음.
작년에는 그 의정부에서 진행했던 사건 중에 하나인데, 예, 한 거의 2,400억이죠.
네,
아이슬랜드 캐슬인가요? 예, 롯데에서 시공을 했고, 예, 숙박으로 만들어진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낙찰을 약 한 440억으로 기억합니다.
네.
예, 금액을 다 기억하는지 제가, <laughs> 예, 이제 머리가 좋지가 않아서, 예, 아마 거의 맞긴 할 건데, 예.
음, 음, 음. 네.
440억인데 그때 당시에 자금이 중국에서 자금이 들어오기로 했었는데 그때 시기가 낙찰 이후에 사드 배치 얘기가 나왔어요.
음,
그러면서 실제로 낙찰 대금을 넣어야 되는 잔금 기일에 납부를 못합니다. 근데 이제 그 한간에 이제 그 뉴스에서는 이제 기사에서는 그 사드 배치 때문에 이제 원래 그 자금이 이제 저희 나라에서 매입하는 자금이 아니라 외국에서 매입하는 자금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홍콩계 펀드 자금이 들어오는 걸로 기사에는 나왔더라고요.
음, 음,
근데 보니까 그 자금이 사드 배치 때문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에 대한 부분이 좀 어렵다.
음,
그래서 납부가 안 될 것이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좀 기사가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실제로 나중에는 이제 납부를 완료했고요.
참, 음,
예, 지금 아마 뭐 운영에 대한 부분을 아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들, 큰 물건들이 좀 있었고, 올해 2017년도에도 아마 좀 굵직굵직한 물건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